곧 있을 팔월 말 잭슨홀 미팅은 매년 있던 이야기지만 올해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미국 경제시장, 나아가 세계 경제시장의 주요 지표가 될 이 회의가 올 하반기를 어떻게 마무리할지 결정할 중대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번 잭슨홀 미팅에 초미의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우리의 지갑과 투자 포트폴리오에 어떤 영향을 줄지 지금부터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잭슨홀 미팅은 아름다운 휴양지에서 열리지만 세계 경제정책의 방향을 결정하는 실세들의 전쟁터입니다. 우리의 주식 계좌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 회의의 공식 명칭은 잭슨홀 경제정책 심포지엄입니다. 미국 캔자스시티 연방준비은행이 매년 팔월 와이오밍주의 휴양지 잭슨홀에서 주최하는 세계적 경제 행사죠. 참석자 명단은 그 자체로 화려합니다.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 총재, 재무장관, 노벨상 수상자급 경제학자, 월스트리트의 핵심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말 그대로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핵심 인물들의 총집합입니다. 매년 특정 주제 아래 세계 경제가 직면한 문제점과 정책 방향을 심층 토론합니다. 올해 주제는 노동시장, 인구구조, 생산성, 그리고 거시경제정책입니다. 이 연설 한마디가 앞으로의 금리정책과 통화정책의 나침반이 됩니다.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구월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결정입니다. 최근 씨피아이 발표 이후 대부분 금리 인하를 확정한 듯한 분위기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의 잔재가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섣불리 컷을 단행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두 번째 포인트는 고용지표입니다. 아직 경기가 완전히 풀리지 않았다는 신호가 엿보입니다. 파월 의장은 고용지표와 소비자 물가지수 중 어느 쪽에 더 무게를 실을까요? 게다가 트럼프의 급격한 금리 인하 요구에 연준은 어떤 태도를 취할까요? 결국 중심은 데이터에 달렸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안정세를 유지하고 고용지표마저 긍정적이라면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이 됩니다. 그 시점에서 우리는 투자 포인트를 확실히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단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 번째, 경기 둔화 우려로 통화 정책을 완화적으로 운용할 때입니다. 이때는 주식시장이 급등하고 달러가 약세를 보이며 금리가 하락합니다. 달러 약세는 해외 자금을 미국으로 유입시켜 성장주와 기술주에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더 지켜봐야 한다는 중립적 입장입니다. 이때는 시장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함으로 실적 위주의 기업으로 자산을 이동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나리오는 금리 인하가 무산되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주식시장이 급락하거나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금리는 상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치주와 배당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방어주의 무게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잭슨홀 미팅은 단순한 학술 행사가 아닙니다. 우리의 투자 수익률을 좌우하는 결정적 한 주간이죠. 파월 의장의 한마디, 한 숫자가 수조 달러가 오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세 가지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새겨두세요. 시나리오 일이 현실화된다면 기술주 이티에프와 성장주에 과감히 베팅하세요. 시나리오 이라면 실적 발표 시즌을 노려 단기 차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만약 시나리오 삼이 벌어진다면 현금 비중을 늘리고 가치주로 대피하세요. 모든 결정은 팔월 말 잭슨홀 무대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지금 당장 투자 일정을 잭슨홀 디 칠로 맞추세요. 알람을 설정하고 실시간 뉴스 알림을 켜두세요. 누구나 다음 기회를 말하지만 잭슨홀 미팅은 매년 단 한 번뿐입니다. 작년에 몰랐다면 올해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잭슨홀에서 불어온 바람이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움직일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렇다면 잭슨홀 미팅을 향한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팔월 마지막 주, 당신의 투자가 역사의 한복판에 서게 됩니다.